내가 이해가 안 가는 소비 행태가 하나 있어요. 네. 저희 와이프도 홈쇼핑을 되게 많이 해요. 근데 한 열 개 정도가 택배가 오면은 아홉 개 정도는 무조건 반품이에요.
어.
근데 꼭 하는, 하는 말이 뭐냐면은 역시 물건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사야 된다는 거야. 그러면서 또 홈쇼핑을 또 해. 그래서 또 우리 와이프가 또 나름대로 동대문 시장에서 큰 손으로 불러요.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너댓 번을 동대문 시장 가요.
오. 야, 그 돈 만만치 않은데.
그래가지고 골목골목을 다니면서 뭐 보세 옷이라든가 뭐 구지 옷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 예.
집에 오면 진짜 한 보따리를 사가지고 와요.
어머.
그 보따리를 풀어보면은 제 것도 뭐 가끔 하나 있고 그리고 애들 거 뭐 한두 벌 정도 있고 나머지는 엄청 많이 다 자기 와이프 우리 거예요.
예.
와이프 거예요.
예.
근데 이게 꽤 비쌀 거잖아요. 이거 뭐 한 달에 한 번씩도 아니고 일주일에 막 너댓 번씩 계속 이렇게 사들이는데.
예. 아, 그럼 많이 나와요. 예.
예, 근데 우리 와이프는 내가 이걸 잘 안 물어보다가 물어봤어요. 도대체 이게 얼마치냐 도대체 이거.
어, 어.
그러면 우리 와이프는 뭘 남자가 그런 걸 쪼잔하게 물어보냐 그러는데 제가, 제가 계속 물어봤어요.
음.
근데 와이프 얘기로는 한 삼만 원치밖에 안 된다는 거야.
아이, 아니야.
아, 진짜로. 그러면 우리 와이프 말에 의하면 한 벌에 뭐 한 삼천 원?
아니야.
이천 원?
아이, 아니야.
이런 식으로 산다는 거예요. 예.
아유.
남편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뭐 생계에 그렇게 크게 지장을 줄 정도의 소비는 또 아니고 그리고 또 와이프가 또 애들 키우고 또 살림하느라고 또 그동안 고생 많이 했잖아요. 근데 그런 취미까지 제가 뭐라고 하시고 싶지는 않더라고요.